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 제가 최근에 일월 한 달 동안 잘 산 아이템들을 소개시켜드리고자 영상을 켜봤습니다. 대학교 들어가시는 분들은 이제 새내기잖아요. 새내기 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가방을 발견했습니다. 또 가방이랑 잘 어울리는 요즘 가방에 액세서리 다는 키링을 달고 다니는 게 유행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정말 귀여운 키링들을 몇 개 발견을 해서 그 아이들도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사 년 초에.
잘 입고 다닌 후리스랑 또 최근에 자주 손이 가게 된 책이 있는데 책도 여러분들께 꼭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거든요. 바로 뒤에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그러면 첫 번째로는 짜잔! 바로 이 제품인데요. 이 제품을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게 된 이유는 일단 대학생들은 노트북 들고 다니고 또 요즘은 수업을 아이패드나 이런 패드로 많이 듣다 보니까 작은 가방을 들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근데 뭔가 그냥 투박하게 백팩이나 에코백 같은 거 대충 들고 다니자니 약간 패션에도 신경을 쓰고 싶고 난 예쁜 가방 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같이 온 제품 아니고 이 가방만 봐주시면 됩니다. 보다시피 되게 커요. 이렇게 숄더백으로 매는 제품인데 이 안에 되게 되게 넓거든요. 공간이 엄청 넓어서 이 안에 노트북이며 패드며 뭐 수강하는 책이며 다 들어갑니다. 뭐 필기 노트라든가 여러분들이 넣고 다니고 싶으신 제품들은 이 안에 다 넣고 다닐 수가 있어요. 우선은 색깔! 제가 오늘은 메이크업을 약간 웜 톤 메이크업으로 했지만 우선 제가 여쿨이기도 하고 이런 쿨한 핑크감의 가방을 정말 찾고 있었는데 이 가방의 브랜드입니다. 아이땅이라는 브랜드고요. 핑크 가방이 정말 많죠. 시중에 정말 많은데 이런 완전한 쿨한 느낌이 드는 가방을 찾기가 은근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 이 색감 보고 사실 반해서 산 거가 거의 팔십 퍼센트고요. 그리고 노트북, 아이패드, 그리고 겨울이라서 저는 이제 목도리를 무조건 하고 나가는데 실내에 있을 때 목도리를 아무데나 놔두면 잃어버리기도 하고 노트북, 아이패드 넣고도 목도리까지 모든 게 다 수납이 가능하고 수납도 가능한데 여기 보조 가방까지 있어서 지갑이나 이런 거는 또 분리해서 넣을 수가 있는 엄청 엄청 실용적인 가방입니다. 근데 약간 새내기 분들이 그런 거 걱정하실 수도 있고 저도 맨 처음 이 가방 사는데 진입장벽이 높았어요. 이유는 어 이건 뭔가 그냥 평범한 스쿨백? 아니야? 약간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더라고요. 저는 그래도 한 십만 원 이내로면은 뭐 고민 안 하고 바로 샀을 것 같은데 가격이 십칠만 원대예요. 그럼 살짝 진입장벽이 조금 생기거든요. 근데 그냥 저는 자기 합리화를 시켰어요. 일단 난 무조건 이런 큰 가방 필요하고 하나 사면 뽕 빼고 잘 들고 다니겠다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결제를 했습니다. 이 가방이 이게 제가 맨 처음 맸었을 때 얘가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근데 원래는 여기 이렇게 구멍들이 많아서 자기 어깨끈에 맞게 고리를 걸어가지고 길이를 늘리고 줄일 수가 있어요. 나는 노트북도 넣고 아이패드도 넣고 오만 잡다한, 나는 진짜 보부상이다 하시는 분들, 보부상인데 나는 핑크 색깔 원하고 나는 예쁜 패셔너블한 가방 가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가격대는 조금 있지만 이 아이땅 핑크 가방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키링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 이 키링, 제가 이 키링 너무 귀여워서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 이 아이는 아, 제 브랜드 이름 정확하게 생각이 안 나는데 여기 띄워드릴게요. 사토미 라디오인가 사토미 어쩌고라는 브랜드예요. 그 브랜드에서 뭐 옷도 팔고 뭐 이런 액세서리도 팔고 하는데 요 토끼 키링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저희가 흔히 아는 그 키링 고리 있잖아요. 걔네랑은 다르게 요런 고리예요. 요런 핑크 고무 같은 고리인데 딱 여기 달아주니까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얘도 가격이 막 키링치고 싼 편은 아닌데 요즘 물가가 너무 다 엄청나서 얘도 한 삼만 원대 주고 샀습니다. 잠궈주는 부분은 이 꽃으로 이렇게 잠궈주면 빠져나가지 않고 딱 고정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귀여운 하트 목걸이도 이렇게 메고 있습니다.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완전 귀엽죠, 여러분? 그리고 이 토끼가 이 액세서리가 있어요. 이 토끼가 안경도 있거든요. 저는 이거 안경 잃어버린 줄 알았는데 방금 가방 뒤지면서 발견했어요. 이런 안경인데 요만큼 작고요. 이렇게 하면 내가 쓴 것처럼 보이려나? 여튼간에 아기 토끼니의 안경입니다. 이렇게 안경 씌워줄 수 있도록 안경도 주시더라고요. 완전 센스가 미쳤지 않습니까? 이렇게 씌우는 <laughs> 바보 토깽이 이런 식으로 씌울 수 있는 안경도 주는데 제가 이걸 안 씌우고 다녀요. 제가 한번 이걸 씌웠는데 버스에서 얘가 떨어진 거예요. 근데 막 아 그냥 안 주워 포기라고 하기에는 얘가 너무 귀여운 포인트라 가지고 열심히 찾아서 다시 근근히 찾았거든요. 그래서 또 잃어버리기 싫어서 그냥 가방 안에 넣어둡니다. 요 키링이랑 가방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렸고, 그 좀 작은 가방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잖아요. 두 번째 가방은 요 아이입니다. 짜잔. 이거는 크로스백이에요. 약간 이런 복슬복슬한 겨울철 가방인데 그래도 어, 신학기 삼월 말까지는 잘 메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가방을 사게 된 이유는 일단 너무너무 귀엽고 겨울에 크로스백으로 또 메고 싶기도 하고 내가 짐을 저희가 항상 짐이 많은 건 아니잖아요. 놀러 다닐 때는 또 이렇게 작은 가방을 매주면 좋으니까 얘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크로스로 멜 수 있는 가방인데 털이 있어서 이렇게 멜 때도 진짜 귀여워, 완전 귀여운 뽀짝한 포인트를 줄 수가 있답니다. 안에는
지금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데? 어, 저는 이렇게 뭐 파우치 하나랑 뭐 종이?
요 정도만 합니다. 딱 보이는 것처럼 손, 손바닥 정도 되는 크기고, 또 여기 달려있는 이 키링은 제가 커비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집에 커비 제품들이 진짜 많아요. 근데 이 당고는 제가 처음 봐가지고 쿠팡 보고 있는데 해외 배송 제품으로 있는 거예요. 만 천 원인가 주고 구매했습니다. 당고, 당고 모양의 커비 너무 귀엽죠? 보통의 키링들은 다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얘를 그냥 이렇게 자크에다가 이렇게 달아줬습니다. 얘만 이렇게 달아도 완전 귀여운 뽀짝한 포인트 이렇게 이렇게 메고 다녀요. 전체로 보여드릴게요. 가방을 맸었을 때는 약간 이런 느낌이고 이 아이가 이렇게 포인트가 되는 거죠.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안 귀엽죠? 당고. 이 가방은 제가 에이블리에서 만 원, 만 구천 원 정도 주고 구매를 한 제품이고, 혹시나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에 띄워놓을게요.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애들은 이번 겨울에 굉장히 휘뚜루마뚜루 잘 입고 다닌 외투가 있어서 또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짜잔! 요거는 후리스인데 제가 또 하늘색과 핑크색 굉장히 좋아하지 않겠습니까? 보통 많은 분들이 후기 보니까 아이보리, 뭐 브라운색 이렇게 많이 구매를 하시던데 베이지였나? 저는 하늘색을 너무 좋아하고, 사실 이 제품 산 거는 색이 다 했어요. 하늘색 색깔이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안 살 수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를 샀는데 이 아이는 보시다시피 젝시믹스 제품이고요. 에이블리에서 구매했습니다. 이것도 이번에 이사 오면서 산 옷걸이 너무 귀엽죠? 이 후리스 같은 경우에는 그 유땡클로 뭐 이런 곳에서 파는 후리스랑은 느낌이 조금 다르고 되게 아방한 느낌이거든요. 나는 몸에 달라붙는 것보다는 이렇게 아방하게 훅 떨어지는, 툭 떨어지는 그런 후리스를 찾고 계셨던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이게 또 엄청 좋은 부분이 있어요. 목이 따뜻해야 밖에 나갔을 때 따뜻하거든요. 제가 착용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딱 이렇게 여기까지 올라와요, 목이. 그래서 뭐 목도리가 필요가 없어. 이렇게 이렇게 이것만 입고 뭐 집 밖에 나가도 되고, 색깔이 포인트가 돼서 되게 어디 놀러 갈 때도 입기 되게 포인트가 되고, 특히나 얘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가방들이랑 다 잘 어울리거든요. 여기다가 이거 매줘도 너무너무 귀엽죠? 하늘색이랑 핑크는 굉장히 잘 어울리는 조합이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매줘가지고 이렇게 총총총총총 <laughs> 여러분 지금 너무 더워요. 얘가 목을 이렇게 감싸고 있어가지고 너무 더운데, 여튼 얘는 이런 식으로 입어줄 수 있는 애다가 엄청 제가 아방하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아방해서 이게 딱 엉덩이를 덮어주거든요. 이렇게 엉덩이를 덮어주고 여기, 여기 폭이 굉장히 넓어서 이렇게 아방하게 입어주기 좋은 아이입니다. 입으면 이런 느낌이에요. 멀리서 뒤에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후리스가 하나씩 필요하셨던 분들은 참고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아, 여러분 일단 너무 더우니까 이것 좀 벗고, 마지막으로는 책을 하나 추천드리고 싶은데, 많은 사람들이 새해가 될 때마다 내 한 달에 한 권씩은 꼭 책을 읽겠다라고 다짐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사실 뭐 그래서 샀다기보다는 저는 아날로그형 인간이라서 이런 종이 재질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책은 참 괜찮은 태도 라는 책이고요. 이 책 제목이 참 괜찮은 태도인데요. 그냥 이걸 읽고 내 마음의 심신의 안정을 취하고자 이 책을 본 거지만, 저는 한 이게 어떤 이 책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 이 책이 박지연님이라는 그 다큐멘터리를 촬영하시는 피디님이신데 어, 십오 년 동안 다큐멘터리 촬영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 오셨잖아요. 그런 사람들 만나오면서 그 사람들에게서 배운 삶의 의미, 삶을 대하는 태도 이런 것들을 배우시고 인상 깊고 기억에 남으시는 그런 스토리들을 여기다가 짧게 이제 짧은 에피소드별로 이렇게 풀어나가는데, 제가 대충 보여드리자면 예를 들어서 어, 우리가 평생 기도해 줄게요 라는 한마디 라는 챕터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진짜 딱 세 페이지, 세 페이지에 그 에피소드가, 그 에피소드에 관련돼서 이게 딱 이렇게 세 페이지만 있다가 다음 에피소드로 이렇게 넘어가거든요. 올해는 어, 책을 좀 꾸준히 읽어야겠다, 책을 규칙적으로 읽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으신 분들한테도 굉장히 도전하기 쉬운 책이고, 아, 약간 좀 삶에 조금 지쳤거나 사람을 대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 지쳤다거나 그런 것을 조금 느끼신 분들이 읽으시면 굉장히 마음도 따뜻해지고 좀 치유를 받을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해서 꼭 추천을 드리고 싶은 책이라 이렇게 들고 오게 되었고요. 저는 지금 한 반 정도 읽었는데 보통 한 번 읽을 때 한 세 개, 네 개 정도의 에피소드를 읽게 돼요. 어, 근데 일단 제가 초반에 이 책을 읽었을 때 한 에피소드 세 개까지 읽었는데 진짜 막 어, 이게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막 감정이 북받쳐 오르더라고요. 막 눈물이 책이 달랑 에피소드 세 개밖에 안 읽었는데 막 눈물이 막 광광 나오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읽으면서 나는 어, 다른 사람들을 여태 동안 어떻게 대하고 있었는지, 내 소중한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더 소중하고 어, 배려 깊게 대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생각을 좀 더 할 수 있게 되었고, 또 세상을 따뜻하게 바라보는 그런 사람들도 많다, 많듯이 그런 것들을 조금 더 느낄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이 책이 영원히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매일매일 사회생활을 하다가 집에 돌아와서 자기 전에, 자기 전에 요 뒤에 요거 이게 조명이거든요. 이렇게 조명 하나 켜두고 이 책 읽을 때 진짜 세상 마음이 따뜻해짐을 느낍니다. 당장에 내 옆에 있는 가족이나 내 옆에 있는 친한 친구들, 회사에서 만나는 많은 사람들을 어떠한 태도로 대해야 할지 스스로 아마 정해, 스스로에게 정해지는 답이 생길 거예요. 저는 이거 읽으면서 그랬고, 책 제목이 참 괜찮은 태도인데 참 괜찮은 책이라고 생각해서 여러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요즘 책 뭐 읽지? 하셨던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뭐 이런 경제서적이나 이런 것들도 좋지만 그런 것도 읽으면서 얘네들도 한두 개 정도 에피소드씩 읽으면 얘네, 얘는 뭐 굳이 그렇게 아, 빨리 읽어야 된다는 마음도 없고 조금씩 조금씩 에피소드가 나뉘어져 있어서 읽기도 너무 쉽고 편하거든요. 이 박지연 피디님이 어, 다큐멘터리 촬영을 하면서 느껴, 느끼셨던 그런 감정들을 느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던 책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제가 최근에 일월 달 동안 어, 구매했던 것들 중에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애들만 보여드렸는데 어떠셨을지 모르겠네요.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좋아서 제가 날씨가 좋을 날만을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날씨가 좋아야 저는 촬영할 맛이 나가지고. 그러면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라고요. 오늘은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